9월 7일 수요일입니다. 에베소서 3장 14절로 21절 말씀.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셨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성장을 위한 기도. 영적 개안에 이어서 영적 성장을 위한 바울의 두 번째 기도입니다. 그 영적 성장의 동력은 성령의 능력이고 토양은 그리스도의 사랑이며 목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14, 15, 21, 11절. 하나님은 창조주, 통치자, 전능자, 구속자이십니다. 이름을 주시는 것은 창조주만이 하실 수 있는 일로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존재의 근원이고 모든 생명의 원천이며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기도의 대상을 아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만큼, 믿는 만큼, 깨닫는 만큼 우리 기도는 더 담대해지고 깊어지고 풍성해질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14절, 15절. 감옥에 갇힌 바울이 감옥 밖의 성도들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로마 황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참 주권자이심을 믿는 바울에게 갇혀 있다는 것은 사역의 장애물이 아니라 도리어 기도의 기회였습니다. 몸은 구속되었으나 교회를 향한 그의 생각과 심정만은 더할 나위 없이 깊고 자유로웠습니다. 16절, 17절. 바울은 성도의 영적 성숙을 위해 기도합니다. 앞서 성도들의 마음 눈이 밝아지기를 구했던 바울은 이제 성도들의 마음속이 더 깊고 강건하고 충만해지기를 구합니다. 그 앎에 걸맞게 자라기를 바랍니다. 지도자의 관심이 향할 곳은 성도의 성장과 성숙입니다. 기도는 그 열망의 표현입니다. 17절로 19절.
19절 상반절. 바울은 성도들이 사랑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자라고 견고히 서기를 간구합니다. 이것은 속사람이 성령으로 강건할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실 때만 가능합니다. 성령의 충만과 그리스도의 내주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을 구해야 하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마음을 채워야 합니다. 체험 없이는 자람도 세움도 없습니다. 18절, 19절 하반절. 바울은 성도들이 하느님의 완전한 수준까지 충만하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영적 성숙의 토양이 사랑이라면 목표는 하나님입니다. 하지만 혼자서는 하나님을 본받을 수 없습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기에 기도해야 하며 성도들과도 함께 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달아 사랑의 사람, 사랑의 공동체로 자라게 하소서. 바울의 두 번째 기도가 나오고 있죠. 바울의 두 번째 기도. 이게 사실은 더 멋진 기도문이기도 합니다. 많이 이 기도문을 인용해서 기도하죠. 바울은 교회가 자라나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교회가 자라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만 역사하시면 안 되고, 말씀의 약속을 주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제 바탕이 돼서 결국 뭐 하나님이 역사를 하시는 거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결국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말하고 있죠. 그 사랑의 뿌리가 결국 그리스도고요. 성도들의 속사람, 즉 마음이 강건하게 해달라는 기도는 뭘 의미합니까? 그 마음속에 그리스도께서 계속 지속적으로 내주하셔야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반석에 딱 뿌리 박을 수 있다. 뿌리 박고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근데 그 그리스도의 반석이 뭐냐? 사랑의 반석이다 하는 겁니다. 성령 충만한 사도들이 예수의 이름을 위해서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던 걸 기억하시나요? 사도행전 5장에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와 있는데, 그리스도께서 나를 거처 삼아서 다스리도록 나를 부인하는 믿음의 사람만이 사랑 안에서 든든히 설 수 있습니다.
사랑 안에 든든히 서지 못한 사람은 뭐가 되겠어요? 그렇게 핍박받고 힘들고 어려우면은 복수와 분노와 증오 이런 게 생기겠죠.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꽉 박혀 있으면 그 모든 것들을 다 받아들일 수 있다는 말씀. 바울은 그렇게 했고요. 바울은 인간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측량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우리 에베소 성도들이 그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깨달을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잘 경험하고 있나요? 하나님의 사랑을 잘 이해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 사랑을 알고만 있으면 안 돼요. 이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체험해야 됩니다. 체험함으로 알아야 됩니다. 그 사랑이 이런 사랑이었어. 그래서 더 인격적으로 알고 실제적으로 그 사랑을 체험함으로써 우리가 그 지식이 살아있는 지식이 되는 것이고 실질적으로 우리를 성장시키는 것이죠. 우리 신앙생활이 너무 개념적이고 이론적인 것 같지 않으세요? 머리로만 믿어요. 삶으로 경험되어져야 되는데 말이죠. 산 지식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모르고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어떻게 느끼시나요? 어떻게 경험하셨나요? 하나님의 충만한 경지까지 교회가 충만해질 수 있도록 바울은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성숙의 그 기준과 목표가 어디까지입니까? 하나님까지입니다. 하나님 자신 바로 그곳까지 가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혼자서 못해요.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야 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때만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나의 신앙을 교회 안에서 내 다른 동료 그리스도인과 절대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한테는 그리스도라는 표대가 있어요. 예. 도찐개찐이죠. 누가 십일조 잘 바치고 누가 교회 출석 많이 하고 누가 예배 시간에 안 조나 뭐 이런 거 아주 웃긴 얘기죠. 아주 어린아이들이 놀면서 하는 얘기죠. 그런 거 다 필요 없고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얼마나 충만한가, 그거 사람이 판단 못하죠. 얼마든지 가짜로 사랑하는 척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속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으로는 절대로 판단할 수 없고 판단한다 할지라도 그게 정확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판단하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어떻게 알아요? 믿음의 눈으로만 알 수 있죠. 하나님만이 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가 안 되죠. 비교를 할 수가 없고, 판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판단이 어떤 판단이 될지를 누가 알겠어요. 그러니까 제발 사람 눈에 보이는 신앙생활 하지 마시자고요.
바울 사도의 기도가 헛되지 않도록, 바울 사도의 에베소 교회를 향한 기도 헛되지 않도록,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으로 가득 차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